안녕하세요, 꼼꼼이들. 오늘은 무서운 선생님 6탄입니다. 오늘은 무슨 무서운 일들이 벌어질까요? 하지만 꼼꼼히 잘 생각한다면 두려울 게 없죠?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이번에 기말고사를 쳤습니다. 그런데 아는 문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어쩔 수 없이 모든 문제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여러분의 점수는 100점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전교 1등을 한 겁니다. 하지만 이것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너 이번에 전교 1등 했더라.
담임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저번 시험까지만 해도 30점이었는데 똑똑해졌네. 오늘 학교 끝나고 똑똑한 학생들 모임이 있는데 너도 참석해라.
여러분은 모임 장소를 물어봤습니다.
넌 똑똑하니까 내가 안 알려줘도 장소를 알아낼 거야.
학교가 끝나기 전까지 똑똑한 사람들의 모임 장소를 찾아야 돼요. 학교는 10초 후에 끝나요. 시간이 부족하면 영상을 잠시 멈추세요. 정답 공개. 정답은 바로 화장실입니다. 이유는 바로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화장실에서 노크를 한 번 이상 한 사람 손. 이해가 되나요? 화장실에서는 똑똑하니까요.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많은 시청은 저에게 행복입니다.